왜 엘르아살은 보리밭을 목숨을 걸고라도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까? 자신은 용사로서 다윗과 이 나라를 지키는 일에 한 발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굳은 결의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. 누군가는 엘르아살처럼 밭 한가운데 서 있어야 합니다. 주님을 지키라 하신 이 교회가 오늘 사명을 받은 자들이 지켜야 할 진정한 보리밭이라는 겁니다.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은 즉각적인 순종과 전적인 헌신을 통해 다윗 왕국을 공고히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즉각적인 순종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가 확정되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곳에 함께 쓰임을 받는 주님의 선한 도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